An elegant weapon for a more civilized age.
오늘은 어 <clears throat> 이제 네오박스 삼십에 산란 세팅했던 칠십오 단치 아님 중단치, 중단치 아닌 단치, 그리고 곤충하모니 너밤이랑 페어링 시킨 우리 이제 삼알라인, 삼알라인, 어, 삼알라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설명을 해서. 삼알라인이 그 중단치인데 얘가 칠십오에 턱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예요. 정확히 이십팔 퍼센트예요. 정확히. 약간 오차가 있을 텐데 제가 계산할 때 정확히 이십팔 퍼센트였고요. 어, 이게 제가 이제 저한테 칠십오짜리 단치인 거죠. 중단치 아닌 단치. <clears throat> 사-, 영상으로도 보시면은 되게 턱이 짧아요. 그쵸? 되게 짧은 턱 가졌어요? 칠십오의 체장에 비해. 이런, 여-, 이 후손 삼령들을 사람들이 이제 육천 원, 칠천 원에 팔아도 된다는데 한번 산란을 받아서 분양을 해볼까 합니다. 이 수컷을 제가 비콘에서 오천 원에 샀거든요. 오천 원. <clears throat> 비콘에서 오천 원에 샀고, 암컷도 정부르님한테 오천 원에 샀고, 그래서 얘네 페어를 사는데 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. 종충치고는 되게 좋은데 둘 다. 암컷도 삼십팔이거든요. 대형이죠. 이제 삼십팔이면 대형인데, 무튼 이런 상다치 애들 개체들을 산란 세팅을 해서 아, 처음에 십오 두를 먼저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차 산란 세팅인데, 이 차 산란 세팅 했는데 <clears throat> 어, 이제 목이 갑자기 왜 이러지? 말하려는데. 무튼 아마 더 추가 산란 받고 그 전에 산란 받은 애들도 삼령 만들어서 한번 분양을 해봅시다. 일단은 얻고 쳐줘요. 이게 아마 산란 세팅할 때 수분이 좀 많았는데 과연 얼마나 산란했을지 한번 봅시다. 이건가? 이거다. 아, 보자 보자. 여기다가 여기 있는 알 하나랑 여기 있는 알 하나를 넣어요. 왜 이것밖에 산란 안 했지?
정말 이두했네요. 이게 수분이 너무 많아서 이런 것 같아요. 수분이 좀 과하게 많아서 이거를 얘네를 차라리 일 차 산란을 마무리하고 한번 몇 개월 있다가 이 차를 해야 할지 좀 의문을 갖네요. 그럼 일단 이걸 다시 엎어볼게요. 제가 잠깐만. 얘네가 그 전에 여기 십오 도 정도 있었는데 어, 아, 찾았다. 찾았다. 십오 도, 십육 도 있었는데 어, 알이 잘 안 보이는데 한번 엎어볼게요. 어, 부화했다. 부화한 개체들도 있고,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좀 최대 확대한 건데, 초점아, 초점아, 초점아. 어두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알, 아, 유충, 유충, 유충 이렇게 부화한 애들도 있고, 다행히 톱밥이 좀 습한데 부화를 잘 해줬네요. 이제 얘네들을 해서 그냥 여기 톱밥에다가 그냥 뿌려놓고 회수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 얘네를 한번 다른 데다가 이렇게 뿌려놓고 나중에 한 이, 삼 년 됐을 때 다시 뿌린 만큼 거두는, 네, 그런 형식으로 해볼까 합니다. 지금 그러면은 어, 사육장을 좀 빈 거? 빈 걸로 할까? 아니, 이 령쯤에 회수하는 게 아니라 삼 령쯤 회수하니까는 잠시만요. 아, 어, 이거 지금 알 따로 다 회수해 둔 거고요. 어, 요거 그냥 다 치워두고, 이게 이제 항상 제가 산란 세팅하거나 뭐 그런 유충을 단체 사육할 때 충원이 가득해서 좀 유충이 합사할 때 동조 포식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뭐 산란을 많이 받는 경우가 많은 그런 통이에요. 여기 넙사 산란하면 삼십 도 기본 나오거든요. 이 통이 좀 어둡고 해서 좀 그런 통인데, 여기다 그냥 이번에 산란한 사만 라인 애들을 그냥 다 합사해 놓을게요. 원래 넙사는 살, 넙사, 사슴벌레류는 합사 안 하는 편인데 얘는 이제 종충도 빼놓고 할 거라 산란도 좀 나중에 받고 할 거라. 음. 지난번에 곤충할머니를 어, 언제 갔었지? 그 청명이랑 학성풀이청이랑 누구니? 그 잘 기억이 안 난다. 어. 아, 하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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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드랑 넷이서 갔을 때 데려와서 산란 세팅했으니까는 이 주일 했나? 이 주일? 언제 산란 세팅했니? 기억이 안 난다.
아무렴 어때? 산란 받았으면 됐지. 지금 그러면 대충 한 십팔 도에서 십구 도, 십구 도 정도 받았거든요. 태평라인은 스물다섯 도 받고, 어 뭐야, 나 방금 알 봤는데? 나 방금 알 봤는데 뭐니? 나 알 봤는데? 알 봤는데? 뭐지? 아니야, 나 진짜 알 봤어. 아니었나 보네요. 네, 알인 줄 알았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프레스 됐고요. 이제 여기다 대충 한 절반 정도 이렇게 파요. 파놓고 이제 여러분들이 주말 농장 하듯이 알을 뿌려요. 이렇게 다 뿌려요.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알 하나 빠짐없이 다 뿌려요. 네, 그러면은 지금 씨 뿌리듯이 됐거든요. 네, 얘네들이 아직 일 령이니까 잡아먹을 일은 없고, 이제 이 령쯤에 볼 때쯤에 다 회수를 해서, 저게 십팔 두 있을 거예요. 십팔 두, 십팔 두, 십구 두 몰라요. 어차피 산 놈은 살고 죽은 놈은 죽겠죠 이제. 그리고 분양이 되는 놈은 분양되겠고, 팔린 놈은 팔리겠고 그러겠죠 뭐. 자, 이렇게 해서 않고 얘네들은 이제 삼령 유충들 되면 한 육천 원에 대충 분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났어요. 이제 단체 합사 이렇게 해놓고 뭐 삼한라인 십구 두라고 외워놓고, 얼떨결에 산란은 안 받고 이제 이거를 또 뭘 해야 되니, 단체 합사 영상 올리게 되는데, 사슴벌레 중 단체 합사. 여러분들 이거 뭐 삼령 초기나 이령 후반 때는 이걸 갈아주셔야 돼요. 이 통에 한 경우는, 이런 작은 통에 하는 경우에는 이령 중반쯤이면은 이제 다 빼서 이제 또 유충병에 담아야 되니까는 저는 그때쯤에 허리가 나갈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슴벌레 유충 단체 사육하는 영상으로 한, 찍은 걸로 칩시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!